또 6시에 눈이 번쩍 떠졌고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너무 추워요. 어제 온천 가는데 부쇼잔역에 내렸어야 되거든요. 못 들을까봐 엄청 긴장하고 있었는데 부쇼잔, 부쇼잔, 부쇼잔 나 혼자만 웃고 있었어요. 아침 7시 15분이고 저는 나갑니다. 체크아웃 하기 전에 나갔다 올 거예요. 그냥 잠옷 바지랑 반팔 티에다가 어제 입은 니트만 위에다 빨리 입어줬고요. 바라클라바 숑! 이렇게 나가서 어딜 갈 거냐. 일단 명란 버터 우동이 제일 유명한 곳이 있대요. 아침 일찍부터 여는 거기를 가서 먹고 리쓰린 공원을 갑니다. 다카마쓰 오신 분들 보면은 다들 리쓰린 공원을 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공원에 별로 감흥이 없어서 꼭 가야 되나 그랬는데 공원에 별로 감흥이 없었던 저도 좋더라고요. 이런 리뷰도 봤고 아침에 여는 곳이 많이 없는데 거기가 일찍 열어서 갑니다. 아직 밖에 누가 계신 것 같아서 입술을 발라보고 나갈게요. 왜냐면 바로 엘리베이터거든요. 가보자고. 봐봐요. 오늘도 어제처럼 눈화장을 못했는데 공원 갔다 오면 붓기가 싹 빠지겠죠? 그럼 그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요. 근데 가서 따뜻한 우동을 먹을 거니까 괜찮아. 아무래도 뒷문으로 잘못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인 것 같아요. 저기서 튀김을 담고 메뉴를 말하고 계산하고 토핑을 담고 가져오면 됩니다. 짠! 비주얼이 요래됐어요. 갑자기 버터 냄새가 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간장 계란밥에 계란 빠지고 밥 빠지고 밥 대신 우동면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어색해서 한 젓가락씩 먹다가 뭔 맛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빨리 먹고 치우자. 그래서 먹는 순간 너무 맛있어서 흡입했어요. 튀김은 차갑고 어디만 바삭하고 어디는 눅눅했지만 오징어가 엄청 두껍고 맛있었다. 이제 리쓰린 공원에 갑니다.
무서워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우와, 저걸 건너가야 되나 봐요. 한국어. 오! 짠! 일본어도 그냥 한번 챙겨봤어요. 발 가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이 없어요. 짱 좋다. 지금까지 직원분들밖에 못 봤어요. 네모, 네모, 핑크. 근데 신기하게 이렇게 초록초록이가 많은데 초록 냄새가 안 나요. 꽃갈이 너무 궁금한데, 응? 뭔지 모르겠네요. 너무 평화롭고 고요하고 조용하고 새소리도 안 들리고 초록 냄새가 안 나서 세트장에 온 것 같아요. 나무 모양이 웃기지 않나요? 가지런하고 정돈돼 있는 <laughs> 이쪽은 또 이런 나무. 너무 햇빛이 세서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화면에 제 얼굴밖에 안 보여요. 물이 등장했습니다. 너무 들어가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아무도 없는데 들어가 볼까? 아니요. 저는 어른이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길이 너무 예뻐요. 어머, 너무 예쁘다. 핑크색, 핑크색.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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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더 따뜻해지면 꽃이 더 피면 진짜 너무 예쁘겠는데. 와, 핑크 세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파랑. 꽃냄새 너무 좋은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꽃이 있고요. 뒤돌면 물이 있어요. 뭔가가 있어요. 헉, 일로 와봐. 여기 계단이 있길래 올라와 봤는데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춥다. 우악, 귀여워. 갑자기 제주도가 나왔어요. 오, 대박. 너무 큰데? 친구들도 있어요. 우와, 가짜 같아. 뛰어오르지 않겠지? 빨리 건너보겠습니다. 60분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볼게요. 너무 건너고 싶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두두두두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뭔가 갑자기 산 같아졌어요. 지금까지 건넌 다리 중에 가장 높고요. 가장 위태로워 보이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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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양 끝에 난간도 없다고. <laughs> 살짝 무서웠습니다. 여기도 물고기 친구들이 있어요. 역시나 짱 큽니다. 이렇게 예쁜 길을 가면 예쁜 화장실이 나옵니다. 저기서 차를 마실 수도 있대요. 이렇게 정원을 보면서. 근데 아직 안 열은 것 같아요. 메론빵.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신난다. 얘네가 다 여기 있었어. 색깔이 금색이에요. <gasps> 색깔이 우와, 세 개가 섞여. 우와, 손 흔들어 주세요. 여기 붙여놓고 찍은 거랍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 포인트래요. 근데 진짜 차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여기 바로 차도여서 그런지. 인사 잘하네. 우와, 여기는 어디냐면요. 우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저는 다시 원래 들어갔던 곳으로 와버렸고요. 아까 남쪽 정원 코스를 돌았던 것 같고 뒷숙소가 이쪽이니까 북쪽 정원을 둘러보는 척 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오, 약간 공포영화 새 가족을 만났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와, 일본이다. 저는 이제 나갑니다. 북쪽 정원은 쭉 보고 빨리빨리 걸었더니 15분 정도 걸으니까 출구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처음 보는 길이에요. 숙소로 한 20분 정도 걸어서 걸리는데 지금 9시거든요. 빨리 가서 조금 쉬다가 체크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차가 오길래 찍으려고 했는데 이 차가 두 칸밖에 없나 봐요. 저는 너무 좋아요, 다카마쓰. 나중에 한번 다른 소도시들도 가보고 싶습니다. 도쿄랑 오사카랑 후쿠오카밖에 안 가봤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적하고 좋습니다. 편하네요, 기분이. 9시 17분 갑자기 급 졸려요. 여기는 이렇게 딱딱이고 여기는 소묘. 어쩐지 편하더라고요. 근데 엄청 무겁습니다. 58분이고요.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짐 맡길 수 있냐고 파파고를 보여드렸더니 이거를 캐리어에 붙이고 하나는 저 주셨어요. 이따가 짐 찾기 직전에 여기서 우동을 먹을 거예요. 아까 아침부터 면 만들고 계시는 모습을 목격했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됩니다. 가려고 하는 곳이 11시에 열어서 그 전에 돈키호테랑 드럭스토어 가서 마지막 쇼핑을 해볼게요. 다이소도 있어요. 진짜 현지인 다이소처럼 생겼어요. 귀여운 밴드가 있으면 살려고 하는데 얘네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얘로 버팁니다. 살 생각 많이 없었는데 갑자기 짠! 수리까지 받을 정도로 살 생각은 없었는데 쇼핑 영상이 이렇죠 뭐. <laughs> 우선 진짜 금방 나올 거예요. 귀여우니까 이것도 사줄게요. 이제 시작하! 이제 11시 7분이어서 제가 가려던 곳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이 사서 무겁습니다. 우와, 귀여워. 다카마쓰의 도쿄타워. 제가 가는 곳이 기타하마라는 곳인데 바다 쪽에 소품도 팔고 카페도 있고 바다가 보이는 것 같아요. 갑자기 바람이 미쳤습니다. 도착한 것 같아요. 구경하다가 여기 카페를 가볼 생각입니다. 발이 닿는 곳으로 가볼게요. 여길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에는 기념품들이랑 가차가 있고요. 2층에는 게임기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일단 신기했던 거는 우동 마그네틱이 있었는데 우동 종류별로 다 있어. 계란 올라간 거랑 카레 우동이랑 국물 우동이랑. 여길 들어가 보겠어요. 여기는 약간 소품이랑 그릇이 비싸요. 다 보려고 이렇게 골라둔 가게는 다 본 것 같아서 지금 30분도 안 지난 것 같거든요. 바다를 보러 갑니다. 정자를 향해 가는 중이에요. 빨리 앉고 싶습니다. 어디에든. 정자 view 미쳤습니다. <laughs> 이게 힐링이지. 어제 보고 예쁘다고 생각해서 찍어놨던 페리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은 11시 37분이고요. 여기서 조금 쉬다가 아까 봤던 카페를 가서 홀짝홀짝 하다가 2시 공항 버스를 타고 갈 거거든요. 4시 40분 비행기라서 1시쯤에 숙소 옆에 우동 가게를 도착해서.
짐을 찾아서 바로 앞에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공항버스를 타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런 창고 같은 느낌이 뭔가 성수동 물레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왜 그렇게 말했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만하다. 밤에 와도 예쁠 것 같은데 6시 정도면 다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열면은 카페고요. 이렇게. 처음엔 그래서 카페 아닌 줄 알았어요. 네, 내려갑니다. 오, 우와. 이제 우동 먹으러 리얼 마지막 우동. 날씨가 아주 좋아요. 주얼리라길래 한번 찍어봤어요. 뭔가 건물이 예뻐요. 엄마가 안경 사야 된다고 했는데 다 말만 하고 들어가 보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 힘들거든요. 핑크하우스. 지희 집이죠. 친구가 부탁한 것까지 샀고요. 이제 찐 마지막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그렇게 들어가.
독서실입니다.
So you went to the shop?
あ、入れてくれる？うん、入れる入れる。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최고짱. 캐리어 찾으러 왔습니다. <laughs> 저렇게 다 쌓여 있어요. 로비 한복판에서 <laughs> 안 다쳐요. 로비 화장실이고요. 캐리어 한번 정리했다고 더워서 바로 바라클라바 벗었습니다. 이제 공항버스 타러 가볼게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무거워요. 뭔가 저분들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공항이다. 공항이다. 10.45km예요. 진짜 걱정했는데. 찐이 빗발했나봐요. <laughs> 우와.
必要な時は酸素マスクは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또 이상한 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제게 거의 일바로 나왔어요. 게이득. 진짜 한국이다.